안녕하세요. 제주코딩베이스캠프의 이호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파이썬으로 알아보는 블록체인 기본 개념에 대해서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강의 자료는 밑에 URL 접속하시면 보실 수가 있고요. 클릭을 해보시면 이렇게 블로그가 나올 거예요. 이 블로그에서 여기 파이썬으로 구현하는 블록체인이 있죠. 이걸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에 Open in Colab 이걸 눌러주시면 이렇게 똑같은 화면이 뜨게 됩니다. 나중에 컨트롤 엔터를 치실 때 경고창이 뜨실 거예요. 이 밑에서 이런 코드를 실행시킬 때 컨트롤 엔터 치면 이 노트에 대한 경고창이 뜨게 되는데요. 안에 있는 코드가 이상한 코드가 있는 건 아니니까요. 무시하기 계속하기 눌러주시면 저와 똑같이 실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해당 강의는 비전공자를 위한 넓고 얇은 IT 지식의 블록체인 챕터에 있는 강의 하단에 들어가는 강의고요. 이미 블록체인에 대한 기본 설명과 나만의 코인 만들기는 앞 챕터에서 진행을 했었어요. 이번에는 실제 파이썬 코드를 가지고 앞에서 설명했었던 이론들을 조금 더 풀어서 설명해 드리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자, 저희는 위니브 코인이라는 것을 구현할 거고요. 코인 이름은 위니브 코인, 그리고 transaction은 총 6개입니다. 자, transaction 1은 호준이 길동에게 1코인을 보내게 돼요. 그리고 transaction 2는 길동이 춘향에게 2코인을 보내게 되고요. 이렇게 해서 총 6개의 transaction이 있다라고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hash는 SHA-256을 쓸 건데요. 이 SHA-256은 앞에서 설명을 드렸지만 코드로도 한번 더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럭 1에 hello world라는 텍스트가 들어가게 되고 transaction 1과 transaction 2가 한꺼번에 담겨서 들어간다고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두 개일 수도 있고 세 개일 수도 있고 네 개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 B1에는 B1 전체의 hash 값이 담기게 되고요. 그리고 블럭 2, 이 블럭 2에는 블럭 1의 hash 값이 담기게 되고 이 블럭 2 전체의 hash 값도 담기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블럭들이 구현이 되는 건데요. 제가 앞서서 그림으로만 설명을 해드렸어요. 이런 식으로요. 블록체인은 블럭 플러스 체인이다. 그런데 이 블럭과 체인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었죠. 블럭에는 전체 블럭의 hash값, 그리고 데이터와 전 블럭의 hash값, 이것이 담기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전 블럭의 hash값이 체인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블록에 담기는 데이터는 코인의 발송자, 수신자, 금액이에요. hash 라이브러리를 포함을 시켰고요. 이 hash 라이브러리를 사용하게 되면 SHA-256을 쓸 수가 있어요. 자, hash는 이렇게 한 글자만 바뀌어도 전혀 다른 문자열을 우리에게 줍니다. 64글자의 문자를 주고요. 여기다가 동영상을 넣든 이미지를 넣든 이렇게 짧은 문자를 넣든 아니면 긴 문자를 넣든 소설을 넣든 어쨌든 64글자를 준다는 거예요. 이게 단방향이에요. 항상 64글자를 만들어내는데 이 64글자를 가지고 다시 동영상을 만들어내거나 이미지를 만들어낼 수는 없어요. 자, 컨트롤 엔터를 누르면 실행을 시킵니다. 컨트롤 엔터만 여러분 눌러주시면 돼요. 컨트롤 엔터. 자, 처음에 할당되는데 좀 시간이 걸려요. 할당이 다 되면 그 다음부터는 빠르게 실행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64글자를 줬고요. 저는 E를 T로만 바꿨어요. 컨트롤 엔터.
치게 되면 전혀 다른 글자를 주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글자와 이 글자가 중복될 확률이 매우 낮다. 좀 더 강하게 표현하자면 거의 불가능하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밑에 보시면 WinEV 코인이라는 것을 클래스로 구현해 놨는데요. 이 클래스는 설계 도면 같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클래스를 가지고 블럭을 만들어낼 건데 이렇게 블럭을 만들어내는 것, 이걸 instance라고 부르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파이썬 문법을 자세히 아는 것은 아닙니다. 블록체인의 원리를 아는 게 중요한 거죠. 자, 코드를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이 설계 도면에는 처음에 선언될 때, 그러니까 찍힐 때 들어가야 되는 정보들이 여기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앞블록 hash와 transaction list 이 두 개를 받게 되고요. 이 앞블록 hash가 여기 들어가게 되는 거고 transaction list가 여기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호중이 길동에게 보냈고 길동이 춘향에게 보낸 것이 이거고요. 만약에 3개씩 들어간다 그러면 T1, T2, 컴마하고 T3까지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WinEV 코인의 블럭에는 데이터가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 데이터는 제가 예쁘게 출력을 하기 위해서 약간 복잡한 구문을 썼습니다. 이건 조금 이따가 출력된 텍스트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역슬래시 n이 들어가는데 이거 엔터입니다. 그리고 블럭 hash는 위에서 해본 것처럼 이 데이터의 hash 값이 들어가요. 이 데이터라고 하면 지금 현재 블럭의 hash 값이 블럭 hash 값으로 들어간다는 얘기죠. 자, 컨트롤 엔터 치고요. transaction들도 작은 따옴표를 다 넣어줬습니다. 문자 열로 들어가는 거죠. 여기서 누가 누구한테 보냈고 이런 것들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자, 컨트롤 엔터 실행했고요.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서 블럭 1에 왜 initial text라고 되어 있을까요? 앞에 있는 블럭이 없잖아요. 그래서 hash 값이 들어올 수가 없죠. 그래서 초기 값으로 initial text를 넣어줬습니다. 자, 컨트롤 엔터. 그럼 블럭 1이 만들어진 거고요. 블럭 1의 데이터 한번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ransaction은 호준이 길동에게 보냈고 길동이 춘향에게 보냈다. 즉 호준이 길동에게 보냈고 길동이 춘향에게 보냈다. 맞죠? 그리고 앞 블럭의 hash 값은 initial text가 들어온 게 맞죠? 그리고 블럭 1의 블럭 hash 값 출력을 해보면 이 데이터들의 hash 값은 이거라는 거예요. 자, 다음 블럭은 블럭 1의 블럭 hash 값, 그러니까 이 텍스트가 그대로 여기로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T3와 T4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게 블럭 2가 되는 거죠. 자, 이걸 이렇게 실행시키는 것과 복사해서요. 밑에다가 이렇게 붙여놔서 전체 텍스트를 넣는 게 다르지 않습니다. 똑같아요. 자, 컨트롤 Z에서 다시 원상복귀를 시키고요. 자, 컨트롤 엔터. 그럼 블럭 2도 생성이 됐습니다. 블럭 2의 데이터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블럭 2의 데이터도 찍혀져 나왔고요. 블럭 2의 블럭 hash 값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hash 값이 이렇게 나오게 됐어요. 그리고 블럭 3를 만들 때는 블럭 2의 hash 값이 여기에 들어가게 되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두 개씩 들어가기로 했으니까 transaction 5와 transaction 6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게 되죠. 컨트롤 엔터.
친 다음에 데이터와 블록 해시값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게 어떻게 체인 역할을 하는 것인가 라는 것을 알아보기 위해서 데이터 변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해시값은 A, 전 블록의 해시값은 0, 그리고 전 블록의 해시값은 A, 이 블록의 해시값은 B, 그리고 전 블록의 해시값은 B, 그리고 해시값은 C. 그러니까 각각 이렇게 연결이 된 거죠. 이게 체인이라는 거예요. 자, 밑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곳의 값을 변조한 거예요. 그래서 이곳의 해시값이 F로 변했습니다. 그러면 전 블록의 해시값이 여기는 B인데 여기는 F죠. 이게 변조된 거예요. 그래서 변조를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이미 이렇게 연결된 블럭들은요. 자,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번 T3에서 춘향이 준호에게 1코인만 보냈다. 원래 T3는요, 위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T3는 춘향이 준호에게 3코인을 보냈어야 되는데 이게 1로 바뀐 거예요. 제가 해컨대 중간에 이걸 바꾼 거죠. 자, 바꿔서 다시 블럭 해시 값을 T3, T4 해보면 블럭 2의 해시 값은 당연히 바뀌어 있겠죠. 자, 네 자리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BF58인데요. 위로 올라가서요. 블럭 2의 블럭 해시 값 보면은 완전히 다르죠. D46입니다. 자, 다시 밑으로 내려가서요. 그러면 블럭 3의 데이터 값과 블럭 해시 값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데이터 값과 블럭 해시 값. 그럼 여기도 달라져 버렸죠. 왜냐하면 앞 블럭의 해시 값이 달라졌기 때문에 모든 해시 값이 다 달라져서 이게 변조됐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글자도 컴마 하나도 바꾸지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파이썬으로 알아보는 블록체인의 기본 개념 강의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